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이승훈 청주시장에 대해 검찰이 징역 1년 6개월을 구형했습니다. 감찰의 구형량은 당선 무효에 해당하는데 이제 공은 재판부로 넘어갔습니다. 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검찰이 이승훈 청주시장에게 징역 1년 6월에 추징금 7,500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선거용역비 7,500만 원을 면제받는 방법으로 불법 정치자금을 받았고 2억 200만 원의 선거비용을 누락 신고한 혐의에 대해 죄질이 불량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검찰은 당시 회계 책임자 류모 씨에 대해서도 징역 1년을 구형했습니다. 이승훈 시장은 본인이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을 선고받거나 회계 책임자가 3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고 형이 확정되면 시장직을 잃게 됩니다. 이 시장 측은 인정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채무 면제가 아닌 과다 청구된 홍보비를 조정했다는 겁니다. 나중에 지급한 1억 2천여만 원 역시 선거 비용에 포함되지 않는 컨설팅 비용이기에 신고하지 않았다고 일축했습니다. 홍보기획사 대표 역시 특혜를 받고 싶은 마음에 과다 청구한 것이 맞다며 힘을 보탰습니다.
여러 가지 정황 자료들이 전부 다 우리 재판부에 가 있으니까 재판부에서 최종적으로 아주 현명한 판단을 해줄 것으로 그렇게 믿습니다.
시장직을 잃을 수 있는 검찰의 구형과 이 시장의 엇갈린 주장. 법원의 판단은 다음 달 21일 선고됩니다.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